수시에 맞춰가지고 더 안 내리거든.
오! 왔다, 왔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호랑미TV입니다. 이번에 제가 해볼 낚시는 바로 선외기 낚시입니다. 요즘 풍화리 선외기가 감성돔으로 아주 핫플이죠. 제가 직접 가서 감성돔들이 잘 나오는지 확인하고 오겠습니다. 가서 해볼 낚시는 카고 낚시와 흘림찌 낚시를 하러 이제 풍화리로 출발해 보겠습니다.
저도 배운다, 배운다.
갑니다. 못 미래. 아, 좀 쉬었다 해야겠네.
와, 멀미 하나. 쉬다 라 아,
아, 네.
뭐 시작도 안 했는데 쉴라고.
아, 좀 해, 쉬어야겠다.
좀 있어야지.
아,
고기라도 푹푹 해주면
맞아요.
그 멀미 다 나아지.
좀 나은데. 아이고, 아이고. 오오오. 와, 입질 봤어요. 아이, 아이. 중기, 중기, 중기.
아닌데 갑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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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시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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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25짜리 갑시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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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이 꾹꾹 한다니까.
아니, 아니.
아 참나.
<laughs> 오, 23.
아니다 25 된다.
25 되겠다. 와, 감시 있노? 헌무시죠?
아 혼무시.
역시 헌무시. 들어간다, 들어간다, 들어간다. 오, 왔다, 왔다. 오, 감시, 감시, 감시. 감시 맞아요? 오, 감시다. 오. 뜰채 필요 없죠? 오, 형님, 20, 27 되겠다, 그거는.
쓱 해볼까요? 발 앞에서 무는데요.
바로 아까에도 바로 다니까.
형님 수심 얼마 줬어요? 대충.
오빠는 쟀을 때 딱 그 정수시에 맞춰가지고 더 안 내리거든.
오! 왔다 왔다.
가지고 더 안 내리거든.
왔다 왔다.
갑시다. 이거 갑시다.
오,
와, 이러네. 오랜만에 거기 잡아서 그런가. 감시 맞지?
제발 제발. 감시 맞다 감시 맞다 감시 맞다 감시 맞다. 왔구나.
이거 좀 던지자 이번에.
예. 예. 왔어요. 오, 25. <laughs> 26. 제법 크네요, 그거는.
감시 맞다, 감시 맞다.
와, 와.
힘쓰나? 이거 좀 힘 쓰는데?
3자 되겠다.
몰라. 나도 뻘뻘뻘 하는데 일단 뿔 하나 계속.
3자. 아니에요.
야, 씨, 이게 무슨 삼자고.
자. 20, 28. 예.
했으면.
그러니까요. 카고 잘 두고 왔네. 자, 잘 먹고 오겠습니다. 한 몽전어. 25 안 돼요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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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<laughs> 아, 근데 진짜 땀은 한 마리씩 나오네. 아, 이거 맛없는데, 이거.
입, 자, 들어.
오,
왔다, 왔다.
왔다, 왔다. 와.
이거 되나, 이거? 뭐고?
아니요, 25. 26 되겠다. 지렁이 잘 먹히네, 오늘. 청개비.
굉장히 잘.
오. 왔다.
어디가?
예. 아, 잘다. 감시 아닌 것 같다. 망신가? 망시 같기도 하고. 와, 돌아뿐다. 어, 입질, 입질, 입질. 확실하다, 확실하다. 100% 100%. 왔어, 왔어. <laughs> 어. 자, 사이즈 한 번만. 28, 29, 29.
사실 영대는 씨발 조만한 것만 잡히는 거. <laughs> 영대는 안 된다.
오늘은 영 다.
다 음.
얘도 그냥 나오겠네 이제.
크면 이제 30 중반?
어제 진짜
엄청 나오겠네.
어느 사람마다 다 잡았네.
미역밭으로 들어가야 돼. 계산.
어, 이 형님 잡은 거 아니에요?
그래, 내 잡은 게 제일 크다.
<laughs>
영대는 좋다네, 좋다네, 좋다.
좋겠다, 씨.
수고하십시오. 예.
수고하세요.